자, 오늘은 컨텐츠가 있습니다. 자, 이겁니다. 장윤철 명경기라고 해서 딱 열 개 정도가 있습니다. 해볼게요, 형님들. 딱 첫 번째 십이. 이때 썰이 있어요. 이때 제가 사전 사패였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조규남 대표님, 아니 조규남 대표님이래. 그 조 감독님께서 그 저를 딱 부르시더니, 야, 너를 네 번 졌는데도 다섯 번째 내보낸다. 꼭 이겨줬으면 좋겠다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해줬거든요. 알겠습니다. 빡세게 하겠습니다 하고 준비해서 이겼던 거예요.
삼 세트 경기 투혼에서 시작됐습니다.
아, 근데 화질이 너무 안 좋다.
먼저 보이는 열한 시 저그 진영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거 너무 과거 화질이긴 하네.
열한 시는 고석현 제엔투스 장윤철 선수 입니다.
와, 뭐야 씨. 고일 때 장길주.
어. 아.
이때 근데 긴장해가지고 probe가 열한 시로 갔는데 creep을 봤는데 한 시로 갔어. 와, 이때 너무 말렸잖아.
십이 아래 자기에 걸려서 넘어지는 공식전 기록은 없어도 굉장히 귀 박명수 선수 상대로 장윤철 선수는 수비한 이런 그때와 같은 이런 확실하고 화끈한 플레이가
그래서 이때 느꼈지. 아씨, 오 패 하나 싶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다행히 좀 잘 됐습니다. 아, 그리고 이때 고베르만 존나 무섭게 했어.
오, 히드라리스크 대
분명히
이게 이천십 년도인가 그때거든요. 와, 고베르만 이때도 구칠삼 했어. 그래서 이때 약간 컨셉 다크 드랍 하면서
장윤철 선수 생각하는 것은 아, 또 만날 것 같은데요.
근데요.
예.
어 리버로 끝내는 컨셉.
네. 아, 원래 체력적인
솔직히 말할게요. 지금 이 시대였잖아요. 그럼 이렇게 sunken 안 박아요. 지금 sunken 네 개 박고 있죠. 저렇게 안 박고 그냥 히드라 물량질로 제 입구를 조이고 있었을 거예요. 어, 과거에는 이렇게 했었어요, 형님들.
보장이 없거든요. 자, 본진.
공격이 없어요.
수비형으로.
네.
자, 어떻게든 데미지 줘야 되는데요.
반응.
고석현.
자, 반응 없어요.
오, 이거 좋은데.
어, 야, 반응 늦는데요.
와, 고베르만 근데 이때도 이때도 미니맵 잘 못 봤어, 석현이 형.
기가 막히게 늦는데요, 반응이. 야, 와,
다 뚫렸어요. 와, 히드라리스크.
이때도 약간 나이로 치면은 많은 편에
야, 늦지막히 들어간 드랍이 지금은.
다시 한번 다크 드랍 준비하고 있는데
속했었거든요, 석현이 형. 와, 이것도 이것도 지금 못 봐가지고 드론 좀 썰리죠.
야, 이것도 찔리면서 그냥 예, 드론 썰면 한참 썰어 썰거든요. 예.
와, 이 당시에 그리고 보통 이렇게 하는 토스들 거의 없었어요. 이게 컨셉이 뭐냐면은 이렇게 하고 아홉 시에 로보틱스 지어서 아홉 시 로보틱스랑 본진 로보틱스에서 기어서 이거 리버 와가지고 죽이는 거거든요.
강해요.
투로보로.
네. 진짜 명당이네요.
이때 또 생각나지.
아침다리가 대박이에요. 아, 리버가 안 죽어요.
와, 이때 플레이가 뭐냐면은 약간 공굴리기 플레이를 좀 했어요, 이때는.
예. 네. 아, 저글링. 저글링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이게 뭡니까?
야,
와, 지렸다. 아, 그리고 리버 그 공식전 최다 리버 킬수 저인 거 아시나요, 형님들?
리버가 기어왔습니다. 멀티 쪽에서. 잘 뚫렸어요. 아, 진짜. 아, 정소림 강하고 견뎌왔습니다.
리버 한 마리가 육십삼 킬로 해가지고 내가 일 등이야.
지금 또 견뎌왔어요. 하나 크면은 그냥 이쪽 멀티.
모르셨죠, 형님들? 와, 지렸다. 이때 근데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영승 사패하고 아, 시부레 이거 이거 지면 진짜 은퇴다. 왜냐면 이때가 무, 언제였냐면요, 진영화 결승 올라가서 영화형이 결승 가가지고 프로리그 빼주던 시절이었어. 그럼 영화형이 빼주면은 토스가 누가 있어? 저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약간 어부지리로 제가 프로리그 나가던 시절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때 못 이기면은 어차피 영화형이 다시 나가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때 나는 무조건 이겼어야 됐어. 이거 덕분에 근데 조금 살았지. 그 다음 그 다음 김성대, 풍성대 선수랑 한 건데, 나는 진짜 그렇게 생각해요.
현역 때 장길쭉은 존나 약간 지금이랑 똑같아요. 족밥킹 느낌 났어. S급 뭐 택배리쌍 형님들에겐 좀 지더라도 A급 정도라고 하죠. 뭐 장윤철, 이경민, 뭐 조병세 뭐 이 정도 라인은 제가 싹 다 압도했거든요. 근데 성대형도 이제 뭐 주전이긴 하지만 뭐 S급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또 족밥킹 장길쭉, 족밥 중에 킹이기 때문에 또 제가 제가 한 사발이 했죠. 근데 솔직히 말할게요. 이 게임은 좀 기억이 잘 안 나긴 해요. 이 게임 뭐 어떻게 이겼지? 다크 이십 킬인 거 보니까 근데 좀 약간 견제 스타일로 확실히 한 것 같긴 해요. 어, 팔 위 장윤철 대 이성은? 아, 이거 기억난다. 아, 이거 기억나요. 이, 그거 아시죠? 프로리그 때 국룰이 뭐냐면은 공군한테 지면은 이 군 내려가야 돼. 그래가지고 이 당시가 자세히는 기억 안 나지만 암튼 이 시즌에 형태형한테 지고 이 군 내려가고 기호 형님한테 지고 이 군 내려간 적이 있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공군전에 진짜 무조건 이기고 싶어가지고 이때 준비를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근데 공군전이 진짜 무서웠어. 공군전이 왜 무섭냐? 지면은 경기장에서부터 불러요. 지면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해가지고 이렇게 나는 손 이렇게 공손히 모아놓고 고개 숙이고 이렇게 있고, 감독님 코치님은 야 너 지금 뭐 하는 거냐? 너 대체 누구 이기려고 그러냐? 어? 너 이러면 이길 놈, 이길 사람 없어 막 이러면서 기를 죽이죠. 근데 나는 공군전을 진짜 많이 졌거든. 그리고 칠 위. 와, 이거 기억난다. 제동이 형이랑 이때, 이때가 또 언제냐면은 그때예요. 장길쭉 프로리그 오 연패 육 연패하고 이 군 강등해서 진짜 새벽마다 우리 숙소 한 바퀴 돌면서 아, 게임을 접어야 되나 게임을 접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던 시절에 딱 나왔는데 제동이 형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약간 저는 기회라 생각했죠. 아, 이거 제동이 형 잡으면은 계속 나갈 수 있겠다 해가지고 이때 했는데, 이때 어떻게 했냐면은 삼 컷 투닥 빌드로 돌려가지고 오버 잡고 드론 썰고 그 다음 한 방 바로 나왔거든. 변현제 빌드 좀 썼었지. 이거 좀 기억난다. 제동이 형이랑은 진짜 게임을 생각보다 많이 했던 것 같아. 오히려 영호 형이랑 병구 형이랑 택용 형이랑은 많이 안 했는데 제동이 형이랑 되게 많이 했어요. 그래, 피디팝, 피디팝에서 제이디 형이랑 역대급 자던지 했잖아요. 나 제동이 형이랑 그 피디팝에서 만난 거 그거 지고도 평점 십 점 받았어요, 형님들. 그때 제동이 형 전성기일 때였는데도 내가 약간 비벼 썼었지. 결국 뭐 내가 지긴 했지만. 와, 이때 이때가 그거예요. 용태 형이랑 그 서바이벌 할 때인데 이거는 이제 자료 영상이 있습니다.
자, 빨간색 장윤철 선수고요. 열한 시 지역입니다. 서킷 브레이커에서의 마지막 경기입니다. 자, 한 시 지역에는 갈색을 띠고 윤용태 선수가 있습니다. 가스판 거를 보고 있는 중이죠.
이때는 제가 뭐 했냐면은 본진 속업 빌드 했어요.
예.
본진 속업 빌드 해가지고 양방 치면서 올인했거든요.
딴 건 없고요. 내가 내려갔다가 위에 랩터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리버 컨트롤로 이제 끝냈지.
마당 얻고 입구 쪽에 그 들어갔습니다.
근데 내가 이상하게 용태 형한테는 엄청 강했어요, 형님들.
들어가지 않고 있는 장윤철 선수.
현역 때 사 대 영인가 그럴걸?
네.
이상하게 용태 형이랑 하면은 내가 대회 때 다 이기더라.
어, 아, 평소처럼 하는 것처럼 보여줄 텐데 그런 어떤 수가 장윤철 아, 진짜 예.
신기했어요, 저도. 그러니까 용태 형이 스톰을 잘 쓰는데 내 약간 스타일이 스톰 쓰기 전에 이제 승부를 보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거기까지 잘 안 갔지.
예, 앞마당 먼저 했다가 잡히거든요. 예. 앞마당 옵저버 시야 끊어놓고 확장을 하는 거기.
오!
예, 로보틱스 서포트 베이 올라가 봤기 때문에 네.
어, 이때 또 어느 정도 뭐 배제도 했죠.
저 벽 타고
여기서 이제 속업, 속업 셔틀인데 본진 딱 때려.
어, 아, 맞았어요. 잘 때렸습니다. 지금 스캐너 두 방이
딱 본진 때려. 그럼 본진으로 dragoon 올라오겠죠?
있는 상황이라 얇아요.
이러면 다시 앞마당 쳐. 이런 식으로 이제 움직임으로 승부를 봤죠.
얇아요. 얇아요. 네, 시야가 또 넓어요. 시야가 왔고요. 시야가 넓어요.
근데 이게 원래 내가 제일 좋아하는 그런 게임이라서 내 시나리오대로 잘 됐지.
시야가 리버가 맞았습니다. 아, 살렸고요. 이거 리버 내려와야죠. 예, 앞마당 잘 먹어놓고 리버 죽으면 끝나거든요.
어, 이렇게 됐습니다.
서로 살렸어요. 장난 아니에요, 진짜.
예.
그래서 이거는
아, pylon 때렸고요.
자, 리버
딱 리버 컨트롤 딱 정석.
위쪽에 rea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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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도 실어요.
리버 컨트롤의 정석. 연습, 연습 때 하던 그 컨트롤 그대로 잘 됐어요.
아, 리버 실었어요. 잘 싸우는데요, 장윤철. 잘 싸우는데요, 장윤철.
자, 뛰어 들어가는데.
zealot들 장윤철. 자,
야, 지금이랑 똑같죠?
장윤철이 잘 싸워요. 장윤철이 잘 싸워요, 지금.
요즘에 하는 프프전은, 프프전은 근데 진짜 요즘 프프전이랑 똑같은 것 같아.
아, 리버 다 잡혔어요. 어, 리버 두 개 지금 다 잡았기 때문에 dragoon만 붙여갖고 한 번 더 전투가 가능해요.
막 크게 안 달라졌어.
네,
네,
스타일이 비슷해.
나오죠. 예.
다 내려와야 됩니다.
two reaver 이거 장난 아닙니다.
그래, 이제
지금 맞으면 만든 대로 다 들어가요.
야,
아파요.
아파요.
좁은 자리, 좁은 자리 내줬어요. 넓은 자리 내줬습니다, 지금.
아, dragoon 아무리 위에 많아도 내려오다 다 맞습니다.
이거 끝났지 이제.
자, dragoon 숫자 아까부터 많고요.
dragoon 한 폭탄.
지금 자신의 리버는 또 하나가 살아있는 상태라서 계속 공격이 가능합니다.
이 리버를 되게 잘 썼었어요, 이때.
계속. 예, 본진에 있는 dragoon 다섯 개 다 내려와야 돼요.
근데 이때는 내가 리버를 그렇게 잘 쓰는지 몰랐었어.
네, 앞으로 자,
근데 지금 돌이켜보면은 어, 좀 잘 썼던 것 같기도 해.
Speed up. 이게 지금 성적상으로 봤을 때 프로토스의 미래다라는 말을 수긍하기 힘들었지만 이 플레이를 보니까 윤용태 선수와의 경기를 보니까 왜 이 선수가 프로토스의 미래인가?
아, 지지!
그 다음에 이제 매치포인트 정명훈전. 와, 이때 지렸지. 진짜 정명훈 이때 전성기일 때 아무한테도 안 진다는 평가 있을 때 정명훈 개 두드려 팼을 때거든요, 형님들.
칠 연승을 기록하고 있는 장윤철 선수는 이천십육 공식전 전적이죠.
명훈이 형한테 그리고 강했어요. 저 명훈이 형한테 현역 때 삼 대 일로 이기고 있나?
그리고 프로토스의 제약인 마무리했습니다.
그럴걸? 명훈이 형도 저한테 좀 약했어요.
예, 웬만해서는 아, 이 두 선수 간의 경기는 정말 아, 최근에 펼쳐졌었던 테란과 프로토스전에서 가장 재밌을 것 같은. 그렇죠.
겠죠?
네.
제가 이때 또 심리전 걸었죠. 자, 열두 시에 로보틱스 지어놓고 공격하는 척 하면서 겁만 주고, dragoon도 이거 지금 일부러 싸우는 거야.
더블 캐리어. 에스씨브이가 혹시 열 하기는 하겠지만 열했어요.
왜 와이? 겁 줘야 되거든.
예. 또 멀티가 이상한 찾는데 없어요.
굉장히 이상하죠.
어, 이거 뭔가 이상하다. 우범지대 여기도 없네.
겁 줘야 돼서 일부러 계속 싸우고 있는 거야.
찍었어요?
근데 이때는 심리전을 진짜 잘했어요.
찍었어요.
이때 심리전을 어떻게 했냐면은 이렇게 하고 전진으로 보여주고 여섯 시를 먹었거든.
네. 예. 정찰한 그렇죠. 앞서갑니다. 예. 이러면은 전진 로보틱스가 어떤 이중 효과가 있냐면은 테란이 아 이거만 막고 그 수비에 집중하는 타이밍에 트리플 확 들어가거든요.
여섯 시 먹은 이유가 어차피 열 시를 먹으면은 테란이 나오면은 막기 빡세. 근데 여섯 시를 먹으면은 pylon 한 개로 입구 막히기도 하고 수비하기 되게 편하거든요.
그래서 전진 로보틱스가 마치 타이밍만 주면서 멀티를 효과도 있기 때문에 전진 로보 걸렸다고 프로토스 아무라고 바로 발견하면 바로 진출인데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여섯 시를 먹고 여덟 시에 probe 갖다 놨어.
이렇게 probe 딱 갖다 놔요, 일부러. 그러면은 상대가 모르거든. 내가 유리하구나 약간 생각하거든.
상황인데 이차를 다섯 차네요.
그래 완전 낚아버렸지 그냥.
잡혀주면은 나 멀티 멀티 늦었다.
그렇죠. 알라퍼 이러면서
여섯 시를 모르는 거예요 이러면은.
액션이 너무 좋은데요, 장윤철.
이러면 의심 절대 못하죠.
네, 까마득히 모르고 있습니다.
알죠, 어떤 느낌인지.
이게 수싸움이 트리플인 줄 알고 있는데 사실은 멀티가 네 개예요.
그리고 지금 보면은 로보틱스 이거 계속 깨려고 할 때 내가 계속 저기다가 pylon 짓거든요.
네. 폭발할 시점 점점 다가오고 있는 거고요.
그것도 이제 테란이 저기에 신경 쓰라, 저기에 시선을 가져라, 약간 그런
송병구 선수의 머릿속에는 본진밖에는 안 돌아가고 있었고 이거는 심리
네요. 자, 여기 아직 아직 등장
행동이에요.
몰라요.
위치.
여섯 시 근데 모르지. 왜냐면은 여덟 시에 내가 probe 갖다 놓으면서 심리전 걸어서 알기 좀 빡세지.
야, 진짜 등장 위치네요. 이게 사실 등장 빛도 아닌데 로보틱스에 신경 쓰느라고 등장 빛이 된 거죠. 게이트웨이에서 물량 계속 이거 때리고 있는 동안에 게이트에서 물량 계속 나와요.
이때는 머리 진짜 좋았어.
계속.
리콜 딱 때리고 그 다음에 이제 재차 리필 리필 때리죠.
와라예요, 와라. 그렇죠. 오, 리콜 되게 거대하게 오겠는데요. 리콜.
다시 리필. 이것 때문에 이제 센터에 있는 병력 돌아온단 말이야.
전에 경기 진짜
그쵸? 근데 이러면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장길쭉. 이러면서 아비터 캐리어 가고 있어요. 캐리어 뽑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때 머리가 되게 잘 돌아갔어. 계속 계속 내가 꼬면서 했어. 아비터도 갔다가 캐리어도 갔다가 하템도 썼다가 막 리콜도 했다가.
정명훈이 힘든 경기 있나요, 최근에?
이건 변명의 여지 없이 가위바위보 싸움에서 졌습니다. 상성 싸움에서 졌어요. 계속 가위바위보 싸움에서 이깁니다.
없어요.
탱크가 주저앉으면 zealot이 달려오고, 탱크가 멀티 때리면 캐리어가 날아오고, 지상군 쪽에 골리앗은 dragoon이 맞상대하고, 세 군데에서 모두 다 상성 싸움에서 이깁니다.
예.
전략 시뮬레이션은 이런 것을 어, 완벽하게 구사를 했을 때 이기는 싸움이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때 진짜 잘했어, 내가 생각해도. 이 경기도 아마 십 점짜리 경기일걸? 어, 십 점 만점.
프로토스 중에서 테란전 경기력은 장윤철이 거의 도재욱 선수와 탑입니다.
네, 진짜 물량이면 물량, 특히나 자신이 가진 유닛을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에 대한 상황 판단이 딱딱딱 있는 것 같습니다.
와, 승원이 형님이 극찬해주셨네. 이때가 근데 진짜 잘했을 때예요. 머리 잘 돌아가고 심리전 잘 쓰고 개 잘할 때 알죠? 그 다음이 화승 김유진 경기인데 솔직히 말할게요. 기억이 안 나요. 이건 어떤 느낌이었지?
했습니다. 여섯 시가 자, 어, 제 이름이 장윤철이에요.
네, 그러네요.
아, 진짜 장윤철입니다.
네. 예.
야, 이 장윤철 선수를 응원해주러 직접 오셨어요.
<laughs> 진짜네요.
예.
와.
이건 좀 보면서 생각해볼게요.
근데 실제는 아니다.
내가 봤을 때 이거 얼터너티브라는 맵인 거 보니까 끝 무렵인 거 같은데?
도망가는 게 좋아요. 여기는 투게이트입니다. 네. 없어요. 나오는
방금 나온 이 장윤철 있죠?
이름이 장윤철이에요.
얘가 저랑 같이 여행도 갔어요. 저랑 되게 친한 동생이거든요. 그 같이 일본도 가고 막 그랬어요. 지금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친해지냐고?
없어요.
내 아는 누나의 동생이에요.
없어요. 없어요.
어, 와, 근데 이때, 이때 진짜 내가 약간 리버 잘 못 썼어.
아무것도 없어요. 김유진 선수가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가
왜냐면 지, 잘 보세요.
없어요.
자, 지금 나였으면은, 나, 지금 나였으면 뭐냐면 지금 이 넥서스, 넥서스 이 오른쪽 뿔 위에 있는 저 홀로 떨어진 저 probe 있죠? 지금 나였으면 저거 찍었을 거야. 나였으면 쟤 찍었거든. 근데 지금 이 영상에서는 맨 앞에 있는 애 찍은 것 같아. 근데 만약에 저 뒤에 저 넥서스 뿔에 있는 애 쟤 찍었으면은 쟤 터지면서 probe 한 네 개 잡았거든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김유진 선수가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
이때 너무 스킬이 부족했어. 봐봐.
그리고 지금도 지금도 제가 봤을 때 앞에 거 찍은 것 같은데 나였으면 그냥 이, 이 맨 뒤에 있는 애 찍고 한 두 마리 잡았어 차라리. 근데 이때 또 욕심 부려서 앞에 거 찍었지. 그래 안 터질 거야 아마.
오, 오, 야,
또 안 터지죠?
자, 두 번째.
어, 어, 야, 이거 아니, 이거 몇 방이 빗나간 건가요?
이거 운이 운이 따랐습니다.
야,
이거 진짜
지금도 리버를 뒤에다 안 내리고 앞에다 내렸어야지. 이때는 리버 스킬이 부족했다니까.
야, 이것도,
들어올다는 건데
와, 이거는 어? 어, 이거 이게?
야, 그것도, 예,
이거는 이런
이런 경우도 있나요?
빼네요.
야, 이거 네 방 다섯 방을 썼는데?
네.
아, 잘 좀 쐈어라.
아니 어떻게?
나와야 되고요.
자, 리버 내려놓고 리버 내려놓고 이거 한 방이면은
어, 왔어요. 각개격파, 각개격파.
예.
어이, 여기 데미지 바로 들어.
뒤로 백, 뒷선에 리버, 뒤, 어!
자, 걸어오는 리버도 있어요.
어, 여기서 겁나 잘못 싸웠네.
쌈 떠먹기로 됐어요.
각개격파.
아, 장윤철!
장윤철.
근데 그거 있었어요. 화승한테는 제동이 형 빼고는 절대 지면 안 된다는 마인드가 있었어. 다른 팀도 근데 똑같을 거야. 케이티랑 할 땐 영호 형한테는 져도 돼도 다른 사람한테 지면 안 되고, 화승이랑 할 때는 제동이 형한테는 져도 다른 사람한테 지면 안 돼.
네, 이 지상 병력 녹여놓고
태웠고요. 자, two reaver
리버.
그게
입니다.
네.
국룰이야.
이번에
들어갔어요. 많이 맞았어요, 지금.
어, 그 팀을 상대하는 마음가짐이야. 근데 이런 거 세레머니 잘 안 하긴 하는데 나는. 음.
이거 위기인데요.
원래 이런 거 잘 안 하긴 해요, 저는.
이걸 또 two reaver.
근데 이때는, 이때는 약간 팀에 불만이 많았을 때일 거야. 그래가지고 좀 내가 좀 뭐 좀 보여줘야겠다 해가지고 이러는 것 같은데?
자, 리버 꼬리치기나.
원래 저 저런 거 저 거의 안 하거든요. 근데 팀에 약간 불만이 있을 때 이런, 이제 저런 거 하지. 날 좀 봐줘라. 나한테 관심 좀 줘라. 어? 와, 이때가 지렸, 이거 인생 게임이잖아요, 형님들. 알죠? 이때가 뭐냐면은, 영호 형이랑 할 때 심리전 쓰면서 잡은 그거, 그 경기. 압도적으로 유리했지만 겨우겨우 이긴 경기. 이거 할 때는 일단 삼 주 전에 저한테 감독님이 야, 너 케이티랑 할 때 에결 나가. 근데, 근데 나한테 그 얘기했어. 야, 내가 여태 봤던 거 하면은 다시 못 나가. 약간 이런 얘기 했어요, 진짜. 야, 내가 봤던 거는 하지 마. 내가 못 봤던 거를 해라. 약간 그런 식으로 얘기해가지고 좀 색다른 걸 준비했지. 올인하는 척 하면서 여섯 시에 몰몰. 영호 형 무조건 barrack 더블 할 거야 해가지고 거의 맞춤으로 때려가지고 한 경기예요. 근데 딱 마침 barrack 더블 했어. 그래가지고 barrack 더블 zealot으로 견제하면서 앞마당 에스씨브이 오는 에스씨브이 잡으면서 앞마당 일부러 보여주면서 아무것도 없는 거 보여주면서 잡고 여섯 시를 먹었지. 그래서 이 게임이 한 팔 대 이까지 유리했었는데 한 육 대 사까지 따라잡혔어. 근데 영호 형이 하도 잘해가지고. 이때가 그때예요. 그 검정 유니폼 케이티 이영호 개 잘할 때. 이 게임 끝나고 딱 내려오니까 감독님이 막 웃으면서 어 잘했어 막 이러는 거야. 소름 돋았잖아요 진짜. 약간 누구한테 인정받을 때, 누구한테 인정받을 때 소름 돋더라고요 진짜로. 이때로 돌아가면은 세레머니 할 것 같아요 형님들. 이때 제가 신인이라서 부끄러워서 그냥 끝나고 인사밖에 안 했거든요. 지금 갔다 카메라 보고 바로 날렸지. 아, 어, 근데 이때는 제가 이 군, 이 군 신인이었는데도 나를 에결에 내보내셨어. 그만큼 이제 신뢰가 있다는 거죠, 저를. 그쵸, 형님들? 나를 신뢰하고 계셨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 거. 와, 이거는 이제 영종이 형이랑 한 건데, 형님들. 이거는 한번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형님들.
이번에 열한 시 오영종 선수의 진영입니다.
이거거든요.
공군 에이스의 오영종 선수 열한 시. 이에 맞서는 장윤철 선수는 한 시. 이 장윤철 선수가
와. 아, 이거, 나 이거 지금, 근데 나 이거 개인적으로 진짜 싫었던 게 뭐냐면, 이거 카라 있죠, 카라. 카라 대에 씨제이 엔투스 적혀있거든요? 아, 그래서 맨날 카라를 세우라는 거야. 아, 근데 나 이거 창, 좀 창피해가지고 카라 세우는 거 진짜 싫었는데. 아, 이거 억지로 맨날 세웠잖아. 아, 카라 자꾸 세우래.
정말 안정감이 있는 이런 경기들 계속해서 챙겨
저 때가 언제냐면요, 형님들. 그 빅뱅이, 빅뱅이 무슨 카라 세우면서 막 활동하던 시절이에요. 그래, 빅뱅 따라한다고 막 저렇게 하라는데, 장윤철이 빅뱅을 따라하면, 씨, 그게 되겠냐고.
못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만 그래도 로보 이런 마이크로 컨트롤이라든가 이런 one gate robotics one reaver 타이밍이나 혹은 뭐 옵저버 찔러보고 상대가 two gate 좀 오래 유지한다 이러면 가서 찔러보겠다라는 생각 같거든요.
자, 일단 영종이 형 로보 상계했고, 저는 이제 원게이트에서 이제 하고 있죠. 근데 이거 컨트롤을 진짜 잘했어요.
네.
야, 두 기로 계속 싸움 걸고 있어요.
아이, 좋아요. 컨트롤 좋아요, 장윤철.
야, 때리고 빠지고 저 여기다가
네, 컨트롤 진짜 dragoon이거든요.
와, 봐봐.
많이
예, 어?
지렸죠.
때려놨기 때문에 이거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사업 끝났어요.
어,
체력이 좀 빠져있기 때문에 체력이 빠...
자, 세 개. 자, 드래곤 하나가 터졌어요.
나는, 나는 거의 안 맞고 원드라랑 원질러 땄어.
게이트를 했는데
야, 또 이, 어, 자원을 일단 저 게이트웨이 늘리고 저
야,
오, 야, 이거
로보틱스 올리는 데 쓰다 보니까 사업도
예.
뭔가요?
늦고.
야, 이거 뭔가요?
와, 이거 그냥 잡아냈는데요.
one zealot 찔러놓고 들어가도 돼요. 이제 그 dragoon 두 기가 아, 합쳐지니까
근데 이때는 약간 제가 좀 패기 부릴 때예요. 이때 약간 대회 좀 잘 될 때인가? 언제는 모르겠는데,
나와야 되겠는데요, 지금.
얘가 나와야 됩니다.
아무튼 대회에서는 패기 부리는 게 중요하다고 깨달을 때였던 것 같아.
one zealot까지 있기 때문에 이거 무지하게 까다로워요. 또 때려놓은 dragoon이 있거든요.
야, 놀라셨어요.
어, 예, 이건
네.
예.
dragoon 세 마리가 나와도 다섯 마리밖에 안 돼서요.
그래서 오히려 내가 투 게이트인데 삼 게이트를 이기고 있잖아요.
zealot zealot 하나가 껴있기 때문에 zealot 하나가 껴있기 때문에 네,
아, 떨어지면 안 되거든요.
투 게이트인데 삼 게이트를 압도하고 있잖아.
probe라도 동원해야 되는 게 맞죠.
게이트 숫자가 적은데도.
잘 빠졌습니다. 이거는 장윤철 선수가 적절하게 잘 빠졌습니다. 더
이게 대박이었지.
와, 이, 어, 게이트웨이가 더 많은 쪽은 오영종 선수이지만, 자, 게이트웨이가 좀 늦게.
왼쪽.
근데 이때는 뭔가 유닛이 더 잘 움직여.
어.
이거 솔직히 말해서 지금
진짜.
야, 이거는 예, 이제는 좀 앞에서 왔다 갔다 할 게 아니라 버티고 있어야 될 시기예요.
드라군보다 이때가 훨씬 잘 움직이는 것 같아. 뭔가 부드러워.
쓰리 어유 뭔가요?
애들이 뭐라고 해야 될까? 좀 빠릿빠릿하다고 해야 되나?
어유 뭔가요? 못 갔어요. 예.
약간 드라군 스팀팩 먹은 것처럼 빠릿빠릿하게 움직여, 애들이.
예, 둘 잡고 빠지는 게 맞죠. 리버를 빨리 쫓아내야 돼요.
잘 싸워야 됩니다. 리버 제거해야 돼. rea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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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ver 한 개 내려놓고 셔틀이, 어우, 컨트롤.
네, 왼 오른쪽에서 아, 오른쪽에 있는 dragoon들이 리버를 빨리 지금은 아, one shot에서 잡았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컨으로 이득 본 다음에 리버를 딱 갔죠.
자, 안 맞고 잡아내야 돼. 안 맞고.
그래서 이제 이거에 끝납니다. 근데 이거는 컨트롤을 너무 잘해가지고 이건 뭐 점수 매기면은 한 팔, 구
아, 그래요. 장윤철 선수의 컨트롤이 너무 좋습니다. 예.
좋아요.
점짜리 경기지.
기술이. 야, 싸움을 잘해요.
어, 좀 만족스러운 경기였어요, 이거는.
음, 자, 취재.
제재 경기 끝났습니다. 야, 이 장윤철 선수, 이 자신감.